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라는 제목으로 예루살렘 회의에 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이방인 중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할까요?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많은 변론이 오간 뒤에 바울과 바나바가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온 무리가 그들의 말을 가만히 듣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말이 개인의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하신 일들에 대한 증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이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멈춰서서 말씀을 묵상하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 우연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삶에 있었던 사건들을 가만히 말씀으로 묵상할 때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말을 마치자 야고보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지금 일어나는 이방인들의 회심 사건에 대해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졌다고 설명합니다. 우리도 이해되지 않는 일 앞에서 말씀을 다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나를 읽어가는 것을 경험하는 성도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제 말씀에 따라 조심스럽게 결론을 말합니다. 그때 단정적으로 이것이 무조건 맞으니 당신들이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의견에는 이라고 말하면서 공동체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이렇게 우리도 가만히 생각하면서 말씀으로 질문하고 묵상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 말씀을 따라 내린 결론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전해야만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이끄는 지혜가 곧 십자가의 지혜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체들이 나누고 권면할 때 가만히 들으며 생각합니까? 두 번째, 내 생각과 경험을 가족과 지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강요하진 않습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생각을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며 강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늘 교만하여 옳고 그름을 따지고 강요하였던 죄를 회개합니다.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백 퍼센트 옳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옳으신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믿음이 없던 저는 기독교를 혐오하는 남편을 만나 결혼했습니다. 어린 시절의 결핍을 채우고자 한 선택은 곧 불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제력이 없는 남편은 술에 빠져 집 밖으로 나돌았고, 그런 상황에서 저는 첫째를 낳고 통장 잔액이 영 원이 되자 제 발로 교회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저를 돌보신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의 습성이 여전히 남아있던 저는 기복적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매일 큐티, 주일 예배와 새벽 예배 참석을 강요하며 괴롭게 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광신도로 여겼고 자녀들은 억지로 순종하느라 마음의 병이 들어 우울증에 빠지고 자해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위기의식이 없던 저는 자녀를 우상삼아 어린 아들을 해외로 유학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아들을 돌봐주던 사람이 성폭행범으로 구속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아들은 피해 대상이 아니었지만 애매한 학력으로 한국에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제 계획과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되었을 때 저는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공동체로 인도되었습니다. 구속사 말씀을 들으며 저를 한시도 잊지 않고 기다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져 눈물로 저의 죄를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남편과 자녀들에게도 그동안 독단적으로 행동해서 미안해 라고 사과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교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하고 알코올 중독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아픈 자녀들도 공동체의 돌봄을 받으며 영과 육을 회복하고 학생의 때를 잘 보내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무너졌던 저희 가정을 말씀의 능력으로 다시 지어 일으켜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말씀을 읽는 자리를 잘 지켜서 아내와 엄마의 역할을 기쁘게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적용하기. 알코올 중독이 있는 가족 때문에 힘들어하는 소그룹 지체에게 나도 그랬다며 간증을 전하겠습니다. 남편과 자녀들의 신앙생활을 판단하며 잔소리하지 않고 기도로 돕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팔이 팔공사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